전멸 전멸.
음, 연매에도 오는 거 발견.
하나 다운. 하나 더 있다.
하나 더, 하나 더.
잡아 쳐봐.
살리고 있어요.
전멸 전멸.
Started out with half and I flipped it in a double. Started out with half and I flipped it in a double.
위에서 하고 자고요.
떨궈주고 어.
제보, 제보.
여기서 총알 조금만 먹고 가면 될 듯?
아하. <laughs> 음악 지금 이제 안 들리죠?
저희 킹, 킹쉑 잡으러 갈게요.
오케이.
뭐야, 일 층으로 내려갔어.
제보만 완료하고 바로.
나 위에 오면 보고 있을게, 옥상.
전멸 전멸. 아, 킹, 킹은 이거 다른 애네.
전멸이야? 어. 킹은 서로 다른 애.
킹쉑 끝.
Good shot?
잡았고.
여기 빨핑 하나 더.
나도 한 명 잡았고.
현상은 바로 먹어주세요.
나 만 얼마 있구나. 내가 그 뿌려드릴게, 무인기.
전멸 전멸.
Good shot? Nice.
채팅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이고
일 층에 있네.
예약님 하나 그냥 서비스만.
랄프님 만 이천 원 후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김어때.
위에 조심. 위에 안 보려나? 아, 앞에 일 층에.
하나 다운.
나이스. 오케이.
죽어 제발.
머리 위에 조심.
아니야, 다 일 층이었어.
요 앞에. 얘도 컷. 저 끝에 있네.
또라이네 저거. 쓰러짐.
소리지 사운드 쐈어요.
오케이. Good shot.
소방서, 소방서.
어, 여기로 왔.
나 부활 좀 생. 어, 뭐야, 얘 왔다. 전멸.
한 명 일 층, 한 명 일 층. 한 명 들어갔다.
오케이. 아까 걘가 보다.
다른 팀 붙는 중. 다른 팀 붙고 있네.
얘, 얘 다운.
거의 터졌다.
낙하산 잡아놨고요.
일 층에 저기 있네.
뭐야 쟤.
오케이. 저기도 있네. 저기 붙을게요. 차 온다.
따로 차,
차 뭐야 저거.
<laughs> 일 대일 하면은 모르지 그거는.
차오는
<laughs>
음. 얘 붙었다.
아카.
얘 붙었고 앞에.
주유소 하나.
오케이. 나 주스 붙을게.
하나 다운.
No mames, güey.
나 일로 붙는 중. 일로 붙는 중.
어, 나 봤다. 얘 나 봤다.
문 나왔어요.
뭐야, 있다! 계단! 죽였고.
Nice.
정찰문.
저기 앞에 붙어 일단 잡.
Mark on the grid.
아, 낙하.
Let's go.
정찰을 해.
앞에 그거 하고 있구나. 정차. 일 층에서 하고 있네, 그것도.
낙하 있죠?
구석에 있는데? 바로 왼쪽에 있다. 창문 왼쪽. 전멸.
Nice.
주워 먹은 걸로 잘 쓰고 있네 이거. <laughs> 총 바꿔야지.
여기도 있다. 주황ping? 주황ping 다수네. 가면서 또 그거 뿌려야겠다. 나도 이거 그거 해야겠다.
샵 한 번 더 쓸게요.
응?
Vendor here. Might have what you need.
근데 굴라그 언제, 언제 꺼지죠? 오 서클에 꺼지나?
저거 옆에 있어요. 팔 분 남았다고. 저거 시간초 가는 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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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
응.
걔도 한번 쓸까요?
아니요, 걔도 안 써도 될 듯?
걔, 걔도 안 써도 될 듯.
어, 그냥 남겨놨다가 마지막에
아, 아, 굴라고.
감사합니다.
돈 쓰면 될 듯. 굴라그 하나 다운.
어, 어. 나 붙을게. 옆으로, 옆으로 돌아서 붙을게.
앞에 하나.
주유소에서 하나 붙는다, 절로.
저 밖에서 들어와야 되네. 슈퍼스토어.
<laughs> 걔, 걔네들 잡혔다, 이거. 빨리.
한 명 오고 있다, 애들.
얘네도 오는데?
There, move it.
음, 몇몇애들 오는 거 발견.
하나 다운.
오케이.
바위 뒤에 하나 더 있었거든요.
한 명 수영장 위에 있고, 뒤에도 있고.
어.
얘를 죽었네.
뒤에 있는 거 가방 깼고.
여기, 그, 뭐냐, 급수차 뒤에, 급수차 뒤에.
오케이. 내가 한번, 한번 뿌려드릴게요, 무인정찰기.
어.
Allied U A V overhead.
뭐야, 뒤에 살렸어. 미친. 샵에서 살렸다. 얘 뭐야.
좀 더 가까이 있다.
급수차 뒤에 하나 쓰러져.
여기 위에도 있고.
나 지금 현상금 쪽 못 봐?
하나 제거.
나이스.
Enemy soldier incoming.
낙하. 낙하 머리 위에.
와, 저게 안 죽어?
절로 뛰네, 쟤네들.
묘지 쪽에 하나. 파핑에 하나.
There, move it.
뭐야, 차 타고 가네? 차 타고 내렸네?
끝! 파, 파핑 쪽 끝! 아, 얘 뭐야?
여기 빨리, 빨리, 빨리.
차 쓰러짐. 위에 있고, 저.
카카, 카카.
Most wanted target neutralized. Well done.
위에 있는 거 왜 안 내려와?
낙하, 낙하산 소리 들렸어요.
위에 점프해야 되는데.
어, 내려왔다.
계속 쓰러져.
죽여, 죽였고, 그거 제거했어요?
나 안에 갑상자
제 뒤에 낙하산, 낙하산.
어, 정찰 켰어요? 뭐야, 뒤에 뭐야?
위에 있네.
저희,
Flyover.
갑박 깼고.
저, 에, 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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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 두 번째 옥상.
후방 옥상 조심.
오케이.
뛰, 뛰어내리면 같이 타고 가.
네, 팔하고 갈릴. 어, 내려, 내려갔다. Nice.
한 명?
왼쪽에! 파핑 왼쪽.
건물 안이랑 서로 나눠져 있네.
와, 또라이인가? 둘이서 같은 데 보고 있네? 내 앞에 있는 건 다운시켰거든?
예, 팀잡이, 팀잡이, 팀잡이.
와, nice, nice.
그게 없네.
앞에 살리고 있어요. 상자, 여기.
Yes.
오케이.
본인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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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전멸, 전멸, 전멸.
뒤에서, 뒤에서, 뒤에서. 뭐야? 어, 뭐야?
와, 나 씨. 나 이거 타기님인 줄 알았어. 어우.
어우씨.
와, 씨.
저 잡으러 갑시다, 링걸님.
어.
네.
일 층에 하나 있고, 이 층에 하나 있고. 일 층 하나, 이 층 하나.
조심, 조심.
아, 뭐야! 밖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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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!
일 층, 야, 이 층에 있어.
이 층에도 있고, 밖에도 있어요.
깜빡했고.
나 갑바 좀. 나 갑바 좀, 가, 갑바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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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어디야?
채울게요.
머리, 철이는 머리 위.
아, 위에 있다.
와, 나 죽을 뻔했다, 이거.
아, 뭐야?
쓰러져, 머리, 머리 위 쓰러져.
Nice. 하나 더 있다.
하나 더, 하나 더.
잡아, 쳐봐.
살리고 있어요.
전멸, 전멸.
네.
좀 힘들다. 방금.
영상 좀 찍어주시고요. 어.
차 빨어요.
Nice.
탑팀 전멸, 탑팀 전멸.
와, 쟤 처음에 일 층에 있네.
Location marked. Let's move.
아, 저기 있다.
아, 차디, 차디, 차디. 차디 또, 까빠 다 깼어요?
오케이, 내가 오른쪽 보는 중.
아, 못 잡았어.
한 명 쓰러짐.
전멸.
오케이.
네.
Nice.
하나 죽었고, 끝났고, 한 팀 끝났고.
글로 오겠네. 글로까지, 글로까지. 오케이.
전멸.
오케이, good.
여기 있다.
앞에, 앞에 발소.
아, 미친!
앞에, 앞에.
와, 죽을 뻔, 아, 죽었다! 잠깐만, 커버 좀, 커버 좀. 나 자부 치는 중. 나 자부 치는 중.
막, 예, 확인했어요.
한 명 왼쪽에 크게 돌던데.
띠디디, 하나 떨어져. 어, 하나
음, 나 갑바 좀 빨게요.
자보해, 그냥.
저, 저 잡았게.
음.
나 왼쪽으로 크게 도. 왼쪽으로 아까 도는 애 같아.
쟤 하나 쓰러뜨렸어요.
살렸다. 하나 잡았고. 하나 더 있다. 둘, 둘. 하나 쓰러짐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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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머리 위.
쓰러짐. 다 잡은가봐. 얘는 여기 끝났고. 한 팀 끝났어. 한 팀 남았다. 두 명? 아, 한 명?
한 명 막
어, 여기 있다. 내 앞에. 여기, 여기, 여기. Nice!
저, 뭐야? 아, 보이네. 와우.
Fuck is you thinking I don't need these bitches? Fuck is you, fuck is you? Come in my section, get hit in my section at twelve. Gon' find your ass way in New Orleans. Watch I bit, I'm jugging.